네, 카드 마술 하나 준비해왔습니다. 어, 케이티엑스라는 마술인데요. 어, 원래 신칸센이라는 마술이기도 합니다. 해석하면은 열차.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케이티엑스. 멋있죠? 예. 어, 이 마술은 원래 맥스 메이븐이 만든 마술이에요. 자, 어쨌든 제가 카드 몇 장을 준비를 해왔습니다. 어, 잘 보시면은요, 카드는, 어, 네 장의 카드가 있습니다. 자, 일단 보시면은요, 무슨 색이죠?
Red,
네, 레드입니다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네 장의 카드. 네 장의 카드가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또 준비한 카드가 있는데요. 자, 이번에는 무슨 카드냐면 바로 무슨 색 카드죠, 이번엔?
blue,
블루! 야, 좋습니다. 블루 네 장의 카드입니다. 자, 무슨 카드죠?
에이스 하트,
네, 하트 에이스, 그 다음은 네, 다이아몬드 팔, 그리고 클럽 제이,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, 스페이드 오라고 해서 총 네 장의 카드가 있습니다.
다이아몬드 팔, 제이 클럽, 스페이드 오,
자, 일단 제가 카드를 이렇게 잘 섞어주고요. 잘 섞어주겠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잘 섞어줄게요. 자, 이 상태에서요, 제가 지금부터 카드를 이렇게 쭉쭉 넘길 거예요. 이렇게. 그때 아무 데서나 스톱이라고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.
스톱.
아시겠죠? 요걸 넘길까요? 아니면 말까요?
넘겨요.
넘겨요?
예.
진짜죠?
예.
알겠습니다. 자, 이때 맨 앞에 있는 카드, 어? 스페이드 오라는 카드군요. 자, 무슨 카드죠 이게? 스페이드 오입니다.
스페이드 오.
근데 원, 투, 쓰리 쳐주면 놀랍게도 순식간에 하트 에이스가 됩니다.
와우.
와우! 아, 더 놀라운 것은 카드는 하나, 둘, 세 장의 카드고요. 아, 물론 뒷면은 전부 다 파란색 카드입니다. 맞나요? 네, 세 장의 카드가 되었죠.
네.
그럼 한 장이 지금 사라졌는데요. 혹시 어디에 가 있을까요?
집에 갔나?
네, 집에 간 건 아니고요. 실은 제가 일로 던졌어요. 이거 보이시나요, 카드?
어, 예, 보여요. 거기 있네.
이야, 이상한 사람이죠. <laughs> 어쨌든, 네, 바로 이 카드인데요. 이 카드가 바로 파란색 스페이드 오라는 카드입니다. 하지만 제가 이 카드를 잡아서 콕 쳐주면, 오! 없어집니다. 신기하시죠?
어, 멋있어요. 예.
예, 아, 참 가식적입니다. 예. <laughs> 하지만 정말 놀라운 것은, 아까 여기 있던 카드 몇 장의 카드였죠?
내장이요.
네 장의 빨간색 카드였죠?
예.
이 마술을 하기 전부터 여기에 내려놓고 있었습니다. 그쵸? 하지만 놀랍게도 제가 이거 잡아서 살살 문질러주면 이 안에서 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슥 카드 한 장이 이렇게 나타나게 됩니다. 보이시나요?
예.
그것도 하필이면 중간에 들어있습니다. 맞죠? 네, 정확하게 중간.
예.
맞나요? 자, 중간에 있는 카드를 잘 빼서 확인시켜드리면 바로 스페이드라는 카드입니다. 네.
와우.